자, 국내산 자반 고등어. 진짜 모처럼 국내산을 구입했습니다. 오늘 국내산 자반 고등어, 오늘 튀겨서, 오늘 한 마리 튀겨서 맨날 술이야. 자반 고등어. 자, 자반 고등어로 오늘 맨날 술이야. 국내산 자반고등어입니다. 아주 좋아. 자, 국내산 자반고등어. 아주 오래간만에 맛을 보게 될 것 같습니다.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서 잠시 후에 맨날 술이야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good입니다. 아깝고 그렇습니다. 자반고등어 국내산 여러분들도 자주 드셔보셨겠죠. 저는 상당히 오래간만에 자반고등어 국내산을 자반고등어 튀겨서 먹는 것은 상당히 오랜만에 한 6개월 만에 먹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에다가 맨날 술이야 아무거나 또 해서 먹으면 어떻습니까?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술이야 자반고등어. 곱고 오늘 하루 종일 잘 지키고 잘 놀아서 오늘, 어? 하루 종일 잘 놀고 잘 지키고, 응? 진짜야? 자, 맛을 봐야지. 자반고등어. 돼지고기, 소고기보다는 아마 더 맛있지 않을까 싶은데 말이죠. 와, 나 진짜. 야, 진짜. 와, 뭐라고 표현해야 돼요? 생물이다 보니까 엄청 부드럽습니다. 며칠 전에 그 장어도 직접 구워서 먹어봤습니다만은 장어 못지 않은, 물론 장어보다는 약간 덜 부드럽습니다. 장어는 완전히 순두부처럼 흐물흐물했는데, 야, 근데 고등어 아주 맛깔납니다, 이거. 야, 그리고 생선 가게 가서 먹는 게 아니라 직접 제가 구입을 해갖고 와서 손수 또 씻어서 이렇게 기름에 식용유에다가 직접 이렇게 튀겨서 먹으니까 아주 기분이 묘합니다. 와, 진짜 맛있네요. 아, 매워. 아따, 화끈한 게 좋네, 매운 게. 아, 다 맛있네. 응? 아. 하이파이브. 맨날 술이야. 맨날 술이야. 하이파이브. 그렇지. 앉아. 한잔 할 거야? 기다려봐. 진짜 하루의 피로가 싹 가시는 것 같습니다. 이런 맛에 저녁에 술을 마시는 것 같습니다. 이야, 진짜. 껍질 봐, 껍질. 야, 응? 아. 야. <laughs> 야. 야, 맛이나 봐라. 엄마 오면 큰일 난다. 엄마 이 방송 보면 큰일 난다. 어때? 고소하지 않냐? 고소하지? 고소하지, 엄마. <laughs> 이렇게. 야. 야, 그렇지? 고등어가 뭐, 노르웨이산도 상당히 많은데, 국내산을, 아무래도 국내산을 선택해서 사 먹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부드럽고, 맛이, 야, 이거 진짜 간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야, 짜지도 않지, 싱겁지도 않지, 그냥 고소하니.
이야. 아, 한참 배고플 시간에 저도 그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한참 이맘때쯤이면 배가 겁나게 고프죠. 아, 참, 그리고 이제 오늘 하루만 지나면은 드디어 10월의 마지막 밤이 되겠습니다. 내일이 되겠죠. 오늘 하루만 자고 나면 진짜 돈방석에 앉은 사람이 있습니다. 어떻게 그 노래를 잊혀진 계절을 하나 만들어서 매년 10월 31일 날 밤만 되면 말이죠. 가수 이용희는 그 전에 아주 아주 옛날에 말이죠. 한 29년, 30년 전만, 30년 넘었나? 28년 전인가? 하여튼 10월 말일만 되면 그 가수 이용은 하루 저녁에 15, 20군데를 뛰었다고 합니다. 20군데. 15개에서 20군데를 밤업소를. 아, 그러니까 벌어들이는 수입이 뭐 그냥 월 1억은 우습게 벌고, 아, 월 1억이 넘고 2억, 3억씩 막 나갈 정도니까 뭐 굉장하지. 이야, 잊혀진 계절 하나로 기가 막히지. 아, 10월의 마지막 밤을. 아, 존나 죽고. 우와. 와. 진짜. 누가 해주는 것도 아니고 직접 국내산 고등어를 사다가, 우영마트에서 말이죠. 제가 창동 우영마트에서 사다가 한 손을 사다가 한 손에 두 마리니까 그 중에서 한 마리만 깨끗하게 씻어서 머리는 잘라내고 나머지 식용유, 깨끗한 식용유에 튀겨가지고 이렇게 술안주로 해서, 아, 저녁도 먹으면서 말이죠. 이렇게 맨날 술이야. 기가 막힙니다. 이야, 진짜 진짜 나름 고등어도 술안주가 되는구나 하는 게.
<coughs> 아우, 안 매워. 아, 생채가 너무 매워. 아, 이 고춧가루, 베트남 고춧가루를 넣었나? 아, 생채가 맛있기는 엄청나게 억수로 대단히 겁나게 맛있는데, 처음에 이 목구멍으로 너무 가려고 할 때, 목구멍으로 이제 막 기도로 너무 가려고 하는 그 순간에 그 매운 게 팍 싸버리고 아주 팍. 와, 실비김치 담글 때 사용하는 고춧가루인가. 일단은 매워야 돼. 고추가 됐든 김치가 됐든 생채가 됐든 매워야 되느니라. 캡사이신이, 물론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직 캡사이신. 아주 청양고추, 우리 저기 가스명수 여러분들 사 드셔본 적 많죠? 소화가 안 되고 그럴 때. 그게 그 가스명수를 사가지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원료가 뭐 뭐 있으면 이렇게 쭉 보면 그 청양고추가 그 캡사이신이에요. 청양고추도 들어가고. 입맛을 돋군다 그러죠. 아, 맵긴 엄청 맵네, 진짜. 야, 그래도 입맛 좋고. 와, 끝내주는구만. 와, 아우. 아, 코 짠등에서 뭐 땀이. 아, 오늘은 진짜 모처럼 국내산 고등어에다가, 자반 고등어에다가 맨날 술이야. 코꿀이나 코꿀랑 함께. 하이파이브. 그렇지. 앉아봐. 아. 자, 시청자 여러분, 깜짝 놀라셨죠? 기상청에 따르면은 이번 주 주말쯤으로 해서 이제 비가 한번 내리면, 진짜 강추위가 이제는 서서히 강추위가 몰려올 수밖에 없죠. 겨울에는 또 추워야 마시고 추위가 몰려온다고 합니다. 진짜 그 생체 리듬이 깨질 수도 있습니다. 몸에 육체적으로 적응이 안 되다 보면 특히 빨리 찾아오는 게 목 감기, 몸살 감기, 독감 이런 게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미리미리 사전에 여러분들도 접종을 좀 부지런히들 해서 뭐 감기나 독감이나 이런 걸려서 앓아 눕는 분들이 한 분도 없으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제가 그저께인가? 이때는 머리를 샤워하고 머리를 감고 머리가 덜 말린 상태에서 젖은 상태로 탁 밖에 나갔는데 멀리 갔죠. 여기 창동에서 여기서 탁 도봉역 곱창집까지 갔는데 싸늘한 거예요. 머리가 덜 말린 상태에서 딱 걸어가는데 싸한 거 있지 않습니까? 야, 직방으로 밤에 바로 이렇게 목감기가 딱 와버리더라. 얼마나 아픈지. 기침을 하는데 목구멍이 통증이 진짜 장난이 아니었어요. 너무 괴로웠어요. 목구멍이 너무 아팠다고. 기침할 때 아파서 고통스러워서 잠도 못 자고 그랬는데. 그래서 긴급 그 약을 갖다가 긴급 약을 좀 그 막내 아들이 갖다 줘서 먹으라 해서 먹었는데, 엄청 졸리더구만. 이 감기약은 먹으면 왜 이렇게 졸리는지 아주 개고생은. 진짜 고등어 엄청 맛있네. 저는 고등어 생 고등어 회도 좋아합니다. 진짜 맛있거든. 비웃냐? 일어나봐. 비웃어? 자, 시청자 여러분, 여기서 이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제 점점 날이 가면 갈수록 점점 추워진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 한 분도 제발 부탁입니다. 아픈 사람이 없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개인적으로 예방을 잘해야 된다라고. 따뜻하게 목 관리도 잘 하시고.
덥다고 해서 목을 드러내놓고 막 다니고 이래서는, 그게 저는 직방으로 오는구나. 딱 덥다고 이불도 안 덮고 뭐 걷어차거나 밖에 나갈 때도 머리도 안 말른 상태에서 막 나가고 하다 보니까 그냥 힘들었어요. 아무튼 고맙습니다. 남기남의 민원수리야. 오늘은 국내산 자반 고등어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은 실방이 아니었습니다. 대단히 죄송하고 송구스럽고 그렇습니다. 오늘 지금까지 게스트의 코코 남기남이었습니다. 코코 인사만 하고 이제 마지막 하이파이브. 자, 지금까지 게스트의 코코, 진행의 남기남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